안녕하세요. 스탁엑스 구매대행 전문 카페 초이스에서 알려드리는 7월 3주차 스탁엑스 신상품 정보입니다. 신상품 정보와 함께 간단히 초이스 카페의 최저가 견적도 내어드리니 확인하신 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카페에 문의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혹시 저희 구매대행 견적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첫 번째 영상인 스탁엑스 구매, 초이스만 알면 돼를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첫 번째 상품부터 살펴볼게요. 나이키 스페이스 히피 01 그레이 볼트입니다. 남성 사이즈 신발이라서 US 10호에 현재 거래되는 가격을 살펴봤고요. 현재 165불 거래 가격 기준으로 보면 총 구매액은 183불 90센트가 되고요. 이 가격을 저희 초이스 카페에서 구매 대행을 하시면 배송비 및 관부가세 포함 총 27만 4천원입니다. 나이키 스페이스 히피 02 그레이 볼트입니다. 역시 남성 사이즈 신발이고 US 10호에 현재 거래되는 가격을 살펴보면 현재 171불 거래 가격 기준으로 총 구매액은 190.08센트가 되고요. 이 가격을 저희 초이스 카페에서 구매 대행을 하시면 배송비 및 관부가세 포함 총 28만 2천원입니다. 나이키 스페이스 히피 03 그레이 볼트입니다. 역시 남성 사이즈 신발이고 US 10호에 현재 거래되는 가격을 살펴보면 현재 262불 거래 가격 기준으로 총 구매액은 283.81센트가 되고요. 이 가격을 저희 초이스 카페에서 구매 대행을 하시면 배송비 및 관부가세 포함 총 42만 9천원입니다. 나이키 ISPA 로드 워리어 세일입니다. 역시 남성 사이즈 신발이고 US 10호에 현재 거래되는 가격을 살펴보면 현재 745불 거래 가격 기준으로 총 구매액은 781불 30센트가 되고요. 이 가격을 저희 초이스 카페에서 구매 대행을 하시면 배송비 및 관부가세 포함 총 115만원이 됩니다. 나이키 조던 델타 브레이스 테크 화이트입니다. 역시 남성 사이즈 신발이고 US 10호에 현재 거래되는 가격을 살펴보면 현재 154불 거래 가격 기준으로 총 구매액은 172불 90센트가 되고요. 이 가격을 저희 초이스 카페에서 구매 대행을 하시면 배송비 및 관부가세 포함 총 25만 9천원입니다. 나이키 에어포스 1 로우 월드와이드 카타카나입니다. 역시 남성 사이즈 신발이고 US 10호에 현재 거래되는 가격을 살펴보면 현재 167불 거래가격 기준으로 총 구매액은 185불 96센트가 되고요. 이 가격을 저희 초이스 카페에서 구매 대행을 하시면 배송비 및 관부가세 포함 총 27만 7천원입니다.
나이키 에어포스 1 LX 실트스톤 레드입니다. 여성 사이즈 신발이라서 기준 사이즈를 여성 US 6호로 세팅해서 현재 거래되는 가격을 보면 현재 180불 거래가격 기준으로 총 구매액은 199불 35센트가 되고요. 이 가격을 저희 초이스 카페에서 구매 대행을 하시면 배송비 및 관부가세 포함 총 29만 5천원입니다. 나이키 조던 미드 화이트 유니버시티 레드입니다. 역시 여성 사이즈 신발이고 여성 US 6호에 현재 거래되는 가격을 살펴보면 현재 178불 거래 가격 기준으로 총 구매액은 197.29센트가 되고요. 이 가격을 저희 초이스 카페에서 구매 대행을 하시면 배송비 및 관부가세 포함 총 29만 2천원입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 신상품 중에 눈에 띄는 상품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보시기 쉽게 저희 최저가 견적도 같이 안내해드렸어요. 다음 주에도 스탁엑스의 신상품 소식과 함께 찾아뵐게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네이버 초이스 카페에 문의글 남겨주시고요. 저희 카페 주소 모르시면 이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 그럼 초이스 카페에서 뵐게요. 환영합니다.